자, 월드리버티파이낸셜 예비 홀더님들 반갑습니다. 자, 현재 지금 유에스디 원 코인이 지금 신규로 상장한 이후로 지금 월드리버티파이낸셜 코인도 마찬가지로 업비트의 신규 거래 지원 안내 공지사항이 떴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잠시 뒤면은 실제로 지금 상장돼서 거래가 진행되는데, 자, 그래서 우리가 이번 코인 우리가 어떻게 좀 대응해서 수익 구간을 만들어갈 수 있을지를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리기 위해서 지금 급하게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영상에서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 말씀드릴 거니까 일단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좋아요 버튼 한 번씩 잊지 마시고 꼭 한 번씩 눌러주고 시청을 부탁드릴게요. 자, 지금 아래 보시면 정확하게 디지털 자산 명칭은 월드리버티 파이낸셜로 나와 있고, 지금 정확하게 원화마켓 그리고 비티씨, 테더마켓 세 가지 마켓으로 거래 지연될 예정이고, 네트워크는 이더리움 네트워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상장했던 신규 코인들이 지금 이더리움 네트워크를 사용하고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는데, 자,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월드리버티파이낸셜 코인도 마찬가지로 상장 이후에 굉장히 큰 이슈를 받을 것으로 지금 예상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거래 지연 개시 시점인데, 지금 정확하게 오늘 날짜 구월 일일 이십이 시 예정으로 지금 확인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영상을 제가 촬영하고 있는 시점이 정확하게 지금 아홉 시경인데 아직까지 한 시간 정도 여유가 있다 보니까 오늘 영상을 통해서 우리가 신규 코인 상장했을 때 어떤 방식으로 물량들을 잡아 나갈 수 있을지 제가 요거를 좀 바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일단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거래 지연 개시 이후에 상장 캔들, 한마디로 장대 양봉 그리고 거래량이 크게 터지는 흐름이 만들어지는데, 우리가 이 첫 상장 캔들에서 절대로 물량들을 따라 붙으시면 안 된다. 대부분의 경우에 있어서 첫 오 분봉에서 이렇게 장대 양봉을 만들고 나서 계속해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음봉 캔들 만들면서 계속해서 주가가 크게 밀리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계속해서 주가가 밀리는 케이스가 있고, 반대로 어느 정도까지만 밀렸다가 다시 반등을 만들어주면서 상승 양봉, 한마디로 상장의 캔들의 종가를 돌파하면서 이렇게 매물대를 뚫어주는 이런 흐름이 완성되는데, 상승이 나오는 경우에는 반드시 오 분봉 캔들에서 만들어진 상장 캔들 여기 종가를 뛰어넘어야지만 이후에 상승 흐름으로 이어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반대로 돌파하지 못하고 밀리게 되면은 결국에는 상승으로 가지 못하고 계속해서 밀려버리는 흐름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이렇게 신규 상장 코인을 매수하시려면은 반드시 매물대를 돌파하는 것을 눈으로 확인하고 나서 그때 잡아가셔야지만 수익으로 쉽게 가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지금 대부분의 코인들이 전부 다 이런 흐름들을 맞춰가지고 상승으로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이런 흐름들이 나오는지를 반드시 확인하고 물량들을 잡아갈 계획이고, 저 역시 마찬가지로 이 자리가 왔을 때 함께 매수에 동참할 예정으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실제로 이렇게 흐름들이 나왔을 때 정말 상승으로 가는지, 이 흐름이 만족하지 않았을 때는 빠지는지 제가 요거를 좀 쉽게 이해를 시켜드리기 위해서 최근에 상장했던 종목들을 통해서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좋은 예로 최근에 상장했던 하이퍼레인 코인을 들 수가 있는데, 지금 보다시피 오 분봉 캔들상에서 첫 캔들은 거래량 터지면서 장대 양봉 만들었죠. 자, 그런데 여기서 바로 상승이 나오는 게 아니라 한번 눌린 구간 주고 나서 다시 매물대를 다시 상승으로 돌파해주면서 어때요? 또다시 거래량이 크게 터진 모습이 여기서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어때요? 이렇게 다시 매물대를 뚫고 올라오니까 주가가 밑으로 빠지지 않고 빠르게 상승 구간 이어나가면서 백 퍼센트가 넘는 추가 상승률을 기록한 모습을 우리가 실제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내용들을 반드시 알고 여기서 물량을 잡아가셔야지만 조금 더 비싸게 잡더라도 쉽게 수익 구간으로 연결시킬 수가 있다는 거고요. 자, 반대로 칼데라는 어떻습니까? 상장빔 캔들에서 마찬가지로 장대 양봉 만들었지만은 지금 주가가 계속해서 밑으로 빠지면서 결국 이 상단 매물대를 돌파하지 못하니까 결국에는 상승으로 이어지지 못하고 계속해서 하락으로 가는 이런 모습들을 계속해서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타점들 나왔을 때 제가 물량들 잡아가면서 여러분께도 함께 대응 전략들 제가 공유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번에 함께 월드리버티파이낸셜 물량들 잡아가시면서 수익 구간 만들어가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제 연락처 보이실 겁니다. 팔사오칠에 이육구일 제 연락처니까 저장 한 번만 해주시고요. 이번에 월드리버티파이낸셜 요거 기니까 그냥 두 글자로 월드라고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이번에 만들어가는 반등 구간 정확한 타점들 나왔을 때 여러분께서 놓치지 않을 수 있도록 제가 한 번 더 대응 전략 잡아드리면서 함께 물량들 모아갈 거니까 이번에 신규 코인 상장했을 때 함께 매매 타점을 잡아서 수익 구간 만들어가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월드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미리 꼭 보내주시고 제가 보내드리는 대응 문자 확인하신 다음에 제가 말씀드리는 타점 그대로 따라하시면서 준비를 좀 제대로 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제가 내용들을 정리해 드리자면은 일단은 상장한 다음에 바로 양봉 캔들이 만들어지는데 절대로 양봉 캔들 처음에 따라붙지 마셔라. 한번 조정을 받은 다음에 다시 상승 반동을 만들어주면서 최종적으로 양봉 캔들의 종가를 넘어섰을 때 우리가 여기서 잡아가야지만 쉽게 수익으로 가져갈 수가 있다는 것 다시 한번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꼭 체크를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런데 만약에 여기서 주가가 조정을 받지 않고 바로 올라가는 경우에는 우리가 어떻게 잡느냐, 이런 경우에는 첫 캔들에 분명히 꼬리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꼬리가 있는 상황에서 이 꼬리를 바로 돌파해주는 흐름이 완성된다고 했을 때에는 이때부터 주가가 그냥 조정 없이 그냥 올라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만약에 오 분 캔들 이후에 조정을 받지 않고 올라간다고 했을 때에는 우리가 꼬리를 돌파하는 것을 확인하고 물량들 잡아가져라. 요것만 우리가 기억하시고 준비하시면은 크게 문제없이 월드리버티파이낸셜 신규 상장한 이후에 큰 수익 구간까지 우리가 연결시킬 수가 있을 것이다. 다시 한번 제가 여러분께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도 제가 빠르게 준비해봤는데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코인마스터였습니다. 영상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